여호수아 12장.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편에, 요단 저편 해돋는 쪽곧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 산까지 헤르몬 산까지의 동쪽 온아라바를 차지하고 그 땅에서 처죽인 왕들은 이러하니라. 시온은 헤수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에 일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성읍과 길라 절반 곧. 암몬 자손의 경계 야복가, 야복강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 긴네롯 바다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의 바다 곧 여메의 베디어시모스 여의베어시모스로 통한 길까지와 남쪽으로 비스, 비스가 산 남쪽으로 비스가 산슬까지이며 옥은 르바의 남 오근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가 에드레이에 거주하던 바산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헤르몬 산과 살르가, 살르가와 온 바산과 및 그술 사람과 마아가 사람의 경계까지의 길르앗 절반이니 헤스본 왕 시온의 경계에 접한 곳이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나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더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이편 곧 서쪽 레바논 골짜기에 바알 갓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한락산까지 쳐서 멸한 그 땅의 왕들은 이러하니라. 그 땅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파들에게 구분에 따라 소유로 주었으니 곧 산지와 평지와 아바라, 아라바와 상, 경계 경사지와 광야와 네겝 곧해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라 하나는 여리고 왕이요 하나는 베델 곁에 아이, 아이 왕이요 하나는 예루살렘 왕이요 하나는 헤브론 왕이요 하나는 야르못 무 왕이요, 하나는 라기스 왕이요, 하나는 에글론 왕이요, 하나는 게셀 왕이요, 하나는 드빌 왕이요, 하나는 게델 왕이요, 하나는 호르마 왕이요, 하나는 아랏 라 왕이요, 하나는 립나 왕이요, 하나는 아둘람 왕이요, 하나는 막게다 왕이요, 하나는 베델 왕이요, 하나는 닷보아 왕이요, 하나는 헤벨 왕이요, 하나는 아벡 왕이요, 하나는 라싸론 왕이 왕요 하나는 마돈 왕이요, 하나는 하솔 왕이요, 하나는 시므론 왕이요. 시모론 무론 왕이요 하나는 악삽 왕이요 하나는 다낙 왕이요 하나는 무기또 왕이요 하나는 게데스 왕이요 하나는 갈멜의 용느암 왕이요 하나는 돌의 높은 곳의 돌 왕이요 하나는 길갈의 고임 왕이요 하나는 디사 디르사 왕이라 모두 서른한 왕이었더라 여수와 여수아 13장 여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아 많이 남아 있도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슬 족속의 모든 지역 곧 에굽 앞 시월 시내에서부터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곧 가사 족속과 아스돗 족속과 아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에그론 족속과 또 남쪽 아위 족속의 땅과 또 가나안 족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무아라와 아모리 족속의 경계 아베까지와 또 그발 족속의 땅과 해 뜨는 곳의 온 레바논 곳 헤르몬 산 아래 바알갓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봇 바임, 미스르봇 마임까지, 미스르봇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나세 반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문하의 반지파와 함께 르우벤 족속과 가족 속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곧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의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과 디본까지 이르는 메드바 온 평지와 헤스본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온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와 길라앗과 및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의 지역과 온 헤르몬 산과 살르가까지 온 바산 곧 르바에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 왕 옥의 온 나라라 모세가 이 땅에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냈어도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갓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거주하니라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모세가 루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평지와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곧 디본과 바못발과 벳발 무온과 야스와 그대못과 메바앗과 기랴다임과 심마와 골짜기의 언덕에 있는 세레사할과 벳볼과 비스가 산깃을과 베디어 시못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헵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무리 족속의 왕 시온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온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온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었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사륙하는 중에 보호의 아들 점술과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루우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루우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갓집하 곧 갓 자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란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 라빠 앞에 알로엘까지와 헤스본에서 라만 미스베와 부돈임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지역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베타람과 베니무라와 수꽃과 사본 곧 헤스본 왕 시온의 나라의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렛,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가짜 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가족대로 받은 서급들과 주변 마을 들이니라. 모세가 문하세 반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으되 문하세 자손의 반지파에게 그들의, 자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 오. 바산왕 오게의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 야일의 모든 고을, 육십 성읍, 육십 성읍과 길러아 절반과 바산왕 오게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 레이라. 이는 문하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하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여호수와 14장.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곧 제사장 엘라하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아홉 지파와 반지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 지파와 반지파의 기업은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주었음이요 레위. 자손에게는 그들 가운데에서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요셉의 자손이 모낫세와 에브라임의 두 집파가 되었음이라 이 땅에서 레위 사람에게 아무 분깃도 준지 아니하고. 다만 거주할 성읍들과 가축과 재산을 위한 목초지만 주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누었더라. 그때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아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내 나이 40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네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 날에 모세가 명령하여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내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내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 모세에게 이르신 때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상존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온, 오늘 내가 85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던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안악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시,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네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함에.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습니다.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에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여수와 15장, 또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 뽑은 땅의 남쪽으로는 에돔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 광야까지라. 그또 그들의 남쪽 경계는 염의 끝곧 남의 남향한 남향한 해만에서부터 아그라빔 비탈 남쪽으로 지나 신에 이르고 가데스 바네아 남쪽으로 올라가서 헤스론을 지나며 아달로 올라가서 돌이켜 길가에 이르고 거기서 아스몬에 이르러 애굽 시내로 나아가 바다에 이르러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것이 너희 남쪽 경계가 되리라. 그 동쪽 경계는 여메이니 요단 끝까지요. 그 북쪽 경계는 요단 끝에 있는 해만에서부터 벳 호글라와 벳 호글라로 올라가서 벳 아라바 북쪽을 지나 르우벤 자손 보안의 돌에 이르고 또 아골 골짜기에서부터 드비를 지나 북쪽으로 올라가서 그강 남쪽에 있는 아돈밈 비탈 맞은편 길가를 향하고 나아가 엔세메스 물들을 지나 엔로겔 엔록엘, 엔로겔에 이르며 또흰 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보스 곧 예루살렘 남쪽에 남쪽 어깨에 이르며 또 흰놈의 골짜기 앞 서쪽에 있는 산 꼭대기로 올라가니 이곳은 르바임 골짜기 북쪽, 북쪽 끝이며 또이산 꼭대기에서부터 넵도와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론 산 성읍으로 나아가, 나아가고 또 바알라 곧 기랫 여아림으로 접어들어, 접어들며 또 바알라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이켜 세일산에 이르러 여아림 산곧 그 살론 그 살론 곁 북쪽에 이르고 또벳 세메스로 내려가서 딤나를 지나고 또 에걸론 비탈 북쪽으로 나아가 시끄론으로 접어들어 바라 산을 지나고 얌느엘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며 서쪽 경계는 대와 그 해안이니 유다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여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수아가 기랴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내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아 아버지 아르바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세 아들 곧 세세와 세세와 아히만과 달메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랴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랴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딸 악사를 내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온니엘이 그것을 점령하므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고자 하되 구하고, 구하자 하고 나귀에게 내림에 갈렙이 그에게 묻되 내게 네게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내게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함에 갈렙이 위샘과 아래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의 남쪽 끝 에돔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은 갑스엘과 에델과 야골과 기나와 디모나와 아다다와 게데스와 하솔과 인난과 십과 델렘과 부알롯과 하솔 하닷다와 그리옷 헤스론 곧 하솔과 아맘과 세마와 몰라다와 하살같다와 헤스몬과 벳벨렛과 하살수알과 부엘세바와 비스다 비스요다 비스요댜와 바알라와 이, 이임과 에셈과 엘돌랏과 그실과 홀마와 시글락과 만만나와 산산나와 루바옷 과 실힘과 아인과 린민 린몬이니 모두 스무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평지에는 에스, 에스다울과 소라와 아스, 아스나와 사, 사노아와 엔간님과 다부아와 에남과 야르못과 에돌람과 소고와 아세가와 사라임과 아디다임과 대 그대라와 그대로 다이민이 내 열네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스난과 하, 하다사와 미깔닷과 딜르안과 미스베와 욕드엘과 라기스와 보스갓과 에글론과 간, 갓본과 람, 라맘과 기들리스와 그대로와 벳다곤과. 나마와 막게다인이 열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림나와 에델과 아산과 잎다와 아스나와 느십과 그일나와 악십과 말레산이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에그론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에그론에서부터 바다까지 아스돗 곁에 있는 모든 성읍과 그마을들이며 마을들이었으며 아스돗과 그촐락들과그 마을들과 가사와 그촐락들과그 마을들이니 에굽 시내와 대 대경, 경계 경계까지 이르렀으며 산지는 산지는 삼일과 야딜과 소고와와 소고와 단나와 기라 신나 곧 드빌과 안압과 에스드모와 아님과 고센과 홀론과 길로인이 열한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랍과 두마와 에산과 야님과 벳답보아와 아베가와 호 훔다와 길앗아르바 곧 헤브론과 시오리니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마온과 갈멜과 십과 유타와 이스르엘과 욕드암과 사노아와 가인과 기보아와 딤나니 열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할홀과 벳솔과 그돌과 미아랏과 마아랏과 벳아옷과 엘드곤이니 여섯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기랏발 곧 기랏여아림과 라빠이니 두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광야에는 벳아라바와 미딘과 스가가와 닙산과 소금 성읍과 엔게딘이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